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오늘도 한 주간 흥미로운 축구용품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아디다스에게 불만을 터뜨린 라모스, 네메시스 단종, 그리고 키미히의 이상한 유니폼입니다. 흥미로운 세 가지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이공이일 시즌 레알 마드리드의 트레이닝 의류를 입은 라모스가 제작업체인 아디다스에 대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뮌헨 글라트바흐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앞둔 상황이었는데요. 새로운 트레이닝 의류를 입은 라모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Hay que echar al que ha diseñado la ropa de Adidas, hay que echarlo, ¿eh? Colores y los cuellos de, de cura no veas.
번역하면 아디다스의 디자이너는 해고돼야 한다 라는 뜻인데요. 라모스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은 목 부분의 구조와 의류의 색상입니다. 확실히 오렌지 컬러의 상의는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어 보이고 목 부분의 설계 구조 역시 일반적인 형태는 아닙니다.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기 때문에 라모스가 불만을 터뜨릴 수는 있다고 보는데 이런 장면이 촬영됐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이네요. 어찌됐건 물은 엎질러진 상황인데요. 라모스의 개인적인 불만이 아디다스에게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궁금하네요. 놀라운 소식입니다. 아디다스는 자신들의 네 가지 사일로 중 하나인 네메시스를 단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아디다스는 네메시스라는 민첩 사일로를 출시합니다. 의료용 스포츠 밴드에서 영감받은 디자인으로 출시와 함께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대표 선수로는 메시, 피르미누, 이강인 등이 착용했습니다. 화려하게 등장했던 네메시스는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 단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떤 이유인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최근 아디다스는 네메시스를 제외한 축구화 팩을 출시하기도 했고 네메시스를 착용하는 선수들도 점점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 아디다스는 네메시스를 대체할 새로운 사일로를 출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년 여름부터 아디다스는 세 가지 사일로만 출시하게 됩니다. 여기서 궁금해지는 건 메시인데요. 네메시스를 착용하던 메시는 이십일 년 칠월부터 X 스피드 플로우를 시그니처 제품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X 스피드 플로우는 현재 출시 중인 X 고스티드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이십일 년 여름부터 X 고스티드는 X 스피드 플로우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아디다스는 이천이십일 년 프레데터 프릭, X 스피드 플로우, 코파 센스 이렇게 세 가지 사일로만 출시합니다. 얼마 전 바이에른 뮌헨과 로코모티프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조금 특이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날 바이에른 뮌헨은 흰색 바탕에 주황색 마킹들로 이루어진 어웨이 키트을 입고 경기를 뛰었습니다. 하지만 키미히 선수는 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흰색 바탕에 검은색 스폰서 마킹이 된 유니폼을 입고 있었는데요.
어떤 이유인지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혼자만 다른 유니폼을 입은 걸로 봐서는 장비 담당자의 실수가 아닐지 추측해봅니다. 그런데 후반전에는 다른 선수들과 같은 주황색 마킹이 제대로 된 어웨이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통 프로 선수들은 후반전에 땀이 젖은 유니폼을 갈아입는데 키미히 역시 전반이 끝난 후 제대로 된 유니폼으로 갈아입은 것으로 추측되네요. 혼자만 특이한 유니폼을 입은 키미히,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부츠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올댓부츠는 또 다른 축구용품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